아니 내가 이렇게 넘겼는데 진짜 딱 보자마자 그냥 뭐 우리 애들이 다 행복했으면 좋겠고 만수무강. 그냥 마크가 시그하면서 뭐 세상의 악은 다 밖에 두고 오라는데 그 악 내가 가져갈. 진짜 행복했으면 좋겠어. 애들이 그냥 뭔가 이 웃음을 지켜주고 싶고 <laughs> 뭔가 그들의
야, 그 와중에 해찬이 구겨져 보여. <laughs> 네가 해찬이만 구기게 됐어.
아니 뭔가 약간 무슨 느낌이지? 뭔가 영화의 한 장면 좀 아픈 청춘 앞에 서 있는 다 7명의 남자들이 <laughs> 고군분투하는 영화, 그리고 그걸 지켜주고 싶어하는 한 여성.
뭐라고 다시 말해봐.
청춘의 아픔 앞에서 고군분투하는 7명의 남자들과 그리고 그걸 지켜주고 싶어하는 한 여성. 그녀의 이름은 시준휘.